2조 6주차 네프 스케치북 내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TCP/IP 프로토콜 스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TCP/IP 프로토콜 스택은 인터넷 기반의 효율적인 데이터 전송이라는 커다란 하나의 문제를 하나의 덩치 큰 프로토콜 설계로 해결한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작게 나눠서 계층화하려는 노력한 결과로 탄생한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링크 계층입니다. 링크 계층은 LAN, WAN, WIN과 같은 네트워크 표준과 관련된 프로토콜 정의입니다. 그 다음 IP 계층입니다. IP 계층은 목적지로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서 중간에 어떤 경로를 거칠 것인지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transport 계층입니다. IP 계층에서 알려준 경로 정보를 바탕으로 데이터의 설계 송수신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연결 요청 대기 큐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결 요청 대기 큐는 서버 소켓이 만들어지고 listen 함수의 두 번째 인자로 전달되는 정수의 크기에 해당하는 대기실이 만들어지는데 이를 연결 요청 대기 큐라고 합니다. 연결 요청 대기 큐와 accept 함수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ccept 함수는 연결 요청 대기 큐에 대기 중인 클라이언트의 연결 요청을 수락하는 기능의 함수입니다. 그 다음으로 TCP 서버의 함수 호출 순서와 TCP 클라이언트 함수 호출 순서입니다. 서버 함수 호출은 socket, bind, listen, accept, read, write, close 이 순으로 있고 클라이언트는 socket, connect, read, write, close 이 순서로 있습니다. 두 개를 같이 실행할 때 listen 함수까지 서버에서 실행이 되고 연결 요청 대기 상태가 됩니다. 그때 클라이언트의 connect 함수로 연결 요청을 하면은 연결을 accept 함수로 허용을 하고 read write 함수로 서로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lose 함수로 연결 종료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